최근 종영한 드라마 커넥션의 이현 작가는 드라마가 호평을 받고 흥행에 성공한 점에 대해 드라마는 작품성만큼이나 상업성과 대중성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우정이라는 보편적 주제를 담고 있지만 미스터리 스릴러라는 장르물의 특성상 많은 대중분들께서 공감하고 좋아하실지 저도 기대 반, 걱정 반이었던 것이 솔직한 심정이라고 말했다. 이어 결과적으로 미스터리 스릴러물을 전부터 좋아하셨던 분들은 물론이고 평소 즐겨보지 않으셨던 분들까지 커넥션을 몰입해 보셨다는 말씀을 듣고 놀랍기도 다행스럽기도 했습니다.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할 따름이라고 표현했다. 대본을 쓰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에 대해 주제를 잘 드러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다며 마약 드라마로만 비춰지는 것도 원하는 바가 아니고 그렇다고 시청자들에게 억지로 주제의식을 강요해서도 안 되었기 때문에 인물 각각의 캐릭터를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저마다의 우정이라는 키워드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가가 역점이라고 전했다. 다만 커넥션의 높은 인기에도 불구하고 이현 작가는 시즌투에는 별 뜻이 없다고 밝혔다. 시즌투 제작 가능성에 대해 현재로서는 시즌원으로 마무리할 예정이라며 아시다시피 장재경도 이제 겨우 마약에서 벗어나서 일상을 회복하고 있고 친구들도 죽거나 감옥에 갔으니까요. 캐릭터들도 좀 쉬게 해주고 싶다고 설명했다. 많은 시청자들의 인기를 얻을 수 있던 비결에 대해 이현 작가는 제 생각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다면서 시청자분들 꼽으시는 세 가지 비결은 배우들의 호연, 긴박감 넘치는 빠른 연출, 탄탄한 스토리다. 무엇보다 다양한 장르, 새로운 재미에 대한 시청자들의 요구에 저를 포함한 커넥션 팀 모두가 최선을 다해 부응하고자 노력한 덕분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